돌산갓김치를 담가 보겠습니다. 일단 씻어서 절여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어떤 거가 좋은 건가? 돌산갓은 이렇게 굵고 실한 거를 사는 게 좋아요. 그래야 담아놔도 일 년 내내 둬도 맛 그대로, 아삭함도 그대로. 얇은 거 사지 마세요. 이렇게 굵은 걸로 사세요. 향도 진하고 연하고 맛있습니다. 이 갓은 씻는다는 것보다 물에 한번 덤벅 담가준다는 거예요. 절이기 위해서 물기를 묻혀주는 거예요. 큰 의미 없어요. 그냥 이렇게 절인 다음에 사이사이 씻으면 깨끗하게 씻기니까 처음에는 그냥 물에다가 담궈준다. 그거만 기억하세요. 자, 갓을 절일 건데요. 이거 밑에다 깔고 소금으로 절여요. 근데 김장한 분들 소금물 있죠? 배추 절임물. 그런 분들은 그냥 잠깐 담궈 놓으면 돼요. 바로 하려면. 자, 이래갖고 살살살살 뿌려줘요. 주로 줄기 부분에다가. 시간이 없으면 소금을 조금 더 낙낙하게 뿌려서 절이면 되고, 만약에 시간이 넉넉하면 소금을 조금 줄여도 되고 그래요. 그리고 이 갓은 폭 졸이는 게 아니에요. 어, 살짝 소독한다는 의미. 우리가 이거를 슬쩍 덜 절여서 김치를 담아 놓으면 일 년 후에 먹어도 얼마나 싱싱한지 몰라요.
진짜 노하우네요.
어, 진짜 노하우. 오늘 갓은 정말 내 맘에 들어요. 자, 우리가 갓을 구입해서 사다 보면 이렇게 가는 것도 들어있고 굵은 것도 들어있는데, 가는 건 조금 들어있고 굵은 게 많은 게 좋은 거예요. 갓만큼은 떡잎이 있는 걸 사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김치가 담아 놓으면 싱싱하지 않으니까 아주 싱싱한 걸로 사야 돼요. 자, 요래서 삼십 분 후에 한번 뒤지기고요. 한 시간 있다가 보겠습니다. 갓이 절여지는 동안에 양념을 해볼게요. 이거는 사과즙이에요. 사과즙이 없다 그러면 배즙 쓰시고, 안 그러면 김치 육수 쓰셔도 돼요. 새우젓. 양념은 아주 간단해요. 다진 마늘, 생강청, 멸치액젓 이렇게 해서 잘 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고춧가루를 여기다가 미리 이제 풀어놓는 거예요. 나는 좀 빨갛게 하고 싶다 그러면 고춧가루를 좀 더 넣으시면 되고요. 갓김치 같은 경우에 빨간 거보다 약간, 저는 봄에 갓김치를 먹을 때는 약간 덜 빨간 게 맛있더라고요. 약간 가감하시면 돼요. 오늘의 제 양념은 풀이 안 들어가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월 달쯤 돼갖고 먹을 때 풀이 들어가면 약간 쓴맛이 비쳐요. 근데 요렇게 해놓으면 그 맛 그대로 다 드실 때까지 아주 시원하고 연한 갓김치 맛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이제 그 양념 다 됐어요. 요때 한번 양념을 꼭 찍어서 잡숴보세요. 절인 지 한 시간 됐는데 요렇게 잘 절여졌어요. 더 이상 푹 절일 필요는 없어요. 한번 뒤집은 거거든요. 이거 이제 씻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빼요. 그래갖고 씻으면 편해요. 이렇게 씻어주면 돼요. 여기 뿌리 부분 여기가 흙이 많으니까 손을 넣어서 싹싹싹싹 절여서 씻으면 흙 같은 게 잘 빠져요. 이렇게 해서 두 번 씻어주면 돼요. 두 번 정도 씻으면 깨끗해요. 두 번 씻어서 물기를 삼십 분 동안 빼주세요. 미리 양념을 개놨잖아요. 그럼 고춧가루가 퍼지면서 농도가 요 정도 되면 딱 좋아요. 요렇게 약간 대달하면서 찌름하면 이제 갓김치에 발려지면서 갓김치에 있는 수분을 빼내갖고 딱 농도가 맞는 거예요. 그리고 양념의 간은 요때 찍어 먹어봐서 아, 내 입에 맞다 이러면 돼요. 이게 여기서 짜다 그러면 갓김치를 담아 놓으면 짠 거예요. 자, 요 느낌. 춘득춘득하게 이렇게 뻑뻑하지도 않고 질지도 않고 양념에 막 여기저기 묻힐 필요 없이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갓을 깔고 해놓은 양념을 그냥 슬슬 주걱으로 묻혀요. 속속들이 야무지게 안 해도 돼요. 대충 그냥. 이파리보다는 줄기 부분에 양념이 좀 잘 묻게끔 슬슬 묻혀주고, 거기다가 쪽파도 자르지 말고 그냥 통째로 넣어요. 그런 다음에 갓을 또 앉혀요. 또 묻혀요. 슬슬. 이렇게 슬슬 묻혀서 미리 양념을 발려놓으면 나중에 이 갓이 팍 안 절여졌어도 만지기가 좋단 말이에요. 여기서 양념이 저절로 나와갖고 갓을 또 절이게 되는 거죠. 삼 일 정도 지나면 숨이 좀 죽거든요. 그땐 더 신선한 맛에 먹으면 돼요. 그렇지만 요거는 내년에 먹으면 더 맛있어요. 여름에. 요대로 잘 뒀다가 여름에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갓김치는 잘 익으면 약간 노랗게 색이 변하잖아요. 그게 매력, 그게 그때 맛이 절정이에요. 갓이 푹 꺼일 때 나오는 갓향기하고 익었을 때 나오는 갓향기 중에 익었을 때 나오는 갓향기가 훨씬 더 맛있어요. 세상 이렇게 갓김치 담기가 수월할 수 있어요? 그냥 우리 이렇게 담는다 해서 김치가 맛이 없다? 이거는 잘못된 <laughs> 생각이에요. 쪽파 맞아 넣고 나머지 갓을 여기다 올려요. 이거 얼마나 쉽냐고요. 응? 옷에도 안 튀어, 어깨도 안 아파. 그죠?
이렇게 양념을 대충대충 발라도 속에 다 들어가나요?
당연하지. 이게 간이 들어가면서 삼투압으로 어떻게 되죠?
물이 나와요.
물이 나오면서 간이 다 맛있게 들게 돼 있어요. 이거는 내가 한 해 두 해 해먹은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합니다.
항상 엄마가 김치 왜 할 때도 어, 한 입 파리씩 양념을 좀 덜 바르면 더 맛있어요 소리 하잖아.
네.
살짝 양념이 덜 발린 데가 숙성되면 정말 맛있거든. 싹싹 긁어서 이렇게 앉혀주세요. 다. 자, 양념을 이렇게 켜켜 다 잘 발라뒀다면요, 요렇게 하고 밤을 새우고 내일 아침에 통에 놓으면 정말 좋아요. 저는 네 시간 후에 한번 볼게요. 여러분은 하룻밤을 재운 다음에 넣어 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양념이 폭 좀 숨 죽은 다음에 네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양념을 재놓은 지 한 네 시간 정도 돼요. 마님들은 하룻밤 잔 다음에 꼭 하세요. 훨씬 수월해요. 자, 이렇게 뒤집어 보면 여기에 이렇게 국물이 나와 있어요. 이 국물을 이렇게 해서 이 국물을 한번 간을 꼭 봐요. 여기서 국물이 짜면 갓김치는 짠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통에다가 넣어요. 쪽파하고 한 개씩 이렇게 해서 넣으면 얘가 이제 요 안에서 잘 곰삭겠죠. 하루 저녁을 재웠다가 하면 이렇게 완전히 숨이 죽어서 훨씬 다루기가 좋아요. 여기다가 쪽파도 또 한두 개 같이 넣어요. 이렇게 통에 넣으면 돼요. 쪽파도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잘 여무려서 이게 완전 절여진 것보다 요런 게 나중에 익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자, 이렇게 싹싹 긁어서 딱 다세요 이제. 자, 꼭꼭 눌러주시고요. 지금은 붕 떠 있지만 나중에 숨이 폭 죽어서 쑥 내려가요. 비닐팩을 하나 이렇게 꼭꼭 눌러갖고 이렇게 뚜껑 덮어서 그냥 바로 김냉에다가 넣으세요. 그래갖고 천천히 익히면서 드시면 정말 좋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